시계는요, 건전지가 있으면 돌아갑니다. 전자시계든 어, 아날로그 시계든 똑같이 건전지가 있어야만 시계가 돌아갑니다. 우리 인생의 시계는 건전지가 없어도 돌아갑니다. 우리 삶의 시계, 어, 인생의 시계는 우리의 생명에 다하는 날 동안만 돌아갑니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이 다하면 영혼의 시간 속에서 하늘나라의 시간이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언약, 이삭, 야곱, 야곱의 열두 아들, 야곱의 열두 아들이 애굽에서 살 때까지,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많은 일들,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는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요셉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예표하는 메시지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을 통해서 봐야 됩니다. 요셉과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부분에서 비교해서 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님이 주신 복의 관점으로 축복의 통로로 어떻게 사용하셨는가, 하나님이 돌보시고 함께 하시고 건져내심이 어떠한 역사가 있었는가의 관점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시기했습니다. 근데 요셉은 아버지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아서 채색 옷, 좋은 옷을 입었어요. 아버지가 특별히 지어 입혔던 옷입니다. 차별 대우를 했는데 야곱의 아들들을 다 똑같이 대했으면 이런 시기함이 없었겠지만 특별히 요셉을 사랑했습니다. 이 시기함을 통해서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아버립니다. 은이십에 팔아버려요. 그때 나이가 열일곱 살이에요. 열일곱 살. 시기란 단어는 헬라어로 젤로오라고 합니다. 젤로오는 무슨 뜻이냐면 다른 사람이 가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적, 적대적 의미를 가진 것입니다. 이거 내가 없는 것 다른 사람이 가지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쳐내버리는 것이죠. 시기한 것은 이 옷 때문에 시기했는데 시기뿐만 아니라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살 만한 행동들을 했습니다. 뭐냐면 꿈에 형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에게 절을 한다.
그리고 해, 달, 별, 이 내게 절한다. 이 말씀은요, 이 곡식단 뭘 말씀할까요? 예언적인 꿈이에요. 형들이 가나안 땅에 살던 그때에 양식이 떨어져서 자신에게 와서 절을 한 거예요. 그 곡식을 사간 것이죠. 해, 달, 별은 절했다. 형들이 그 얘기도 비웃었지만 요셉의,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됩니다. 총리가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는 것 그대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로 전달이 되었고, 그 메시지뿐만 아니라 이 메시지가 하나님이 얼마나 요셉을 통해서 일하셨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요셉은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때마다 구해 주셨습니다. 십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요셉은 그곳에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으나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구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사랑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집트 왕은 요셉을 총리로 삼아 이집트와 왕궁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어, 많은 어려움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개정개혁 성경에서는 환난을 당했다. 그러니까 결국은 고난을 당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특별히 신약 성경에서 고난이란 말을 쓸 때 어떨 때 쓰냐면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당하는 거. 스데반이 박해를 당했죠. 그리고 감옥에 갇히는 거. 사도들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비방과 조롱을 받는 것입니다. 가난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질병으로 인한 고통, 그리고 내적인 슬픔, 걱정, 두려움, 이 여러 가지 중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요셉은 십 년 동안 보디발의 집에서, 보디발의 집에서, 어, 보디발 왕, 왕궁의 경호대장 집에서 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합니다. 요셉이 항상 성실하니까 모든 것을 다 관할하는 집사의 역할, 총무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음란하게 요셉을 유혹합니다.
그때 요셉이 때마다 거절합니다. 거절하고 거절하고 거절하고. 근데 요셉이 거절하는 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요셉의 옷을 막 잡았는데 뿌리치고 나오다가 요셉의 옷이 침실에 떨어진 거예요. 보디발 아내가 이걸 보고 보디발에게 이야기해요. 당신의 종이 나를 겁탈하려고 했다. 나를 덮치려고 했다고 거짓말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삼 년 동안 감옥살이를 해요. 그 가운데 뭐, 어, 꿈도 해몽해주고 하나님 주신 꿈을 해몽해서 나중에는, 어, 풀려나게 되지만, 풀려나게 된 이유가 바로 바로왕, 바로왕, 왕의 꿈을 해석합니다. 근데 이 오늘 말씀에서는 자세하게 창세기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을 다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스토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 됐다라는 것으로 축복을 얼마나 하셨는지를 요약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바로 왕의 꿈은 뭐냐? 칠 년의 풍년이 있고 칠 년의 흉년이 있다. 근데 요셉은 뭐라고 얘기하냐? 칠 년의 풍년의 기간에 칠 년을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다스릴 수 있는 관리를 뽑으십시오. 큰 창고를 지어서 칠 년의 풍년을, 흉년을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 이 어려움들 해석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요셉이 감옥에서 나오지만 십 절에 나온 것처럼 어려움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구해 주셨던 그 은혜 건져내셨다. 어둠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안전하게 구해 주셨던 그런 역사를 십 절 한 절을 통해서 요셉이 십칠 세부터 그리고 왕궁의 총리 대신이 될 때까지, 삼십 세가 될 때까지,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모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함. 무슨 일을 만나든지 형통하리라 라는 것은 어려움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 풀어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신다. 오늘 말씀처럼 지혜를 주셔서, 지혜를 주셔서 모든 것을 풀어낼 수 있고, 요셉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지혜로 풉니다. 지혜로 해결했습니다.
애굽과 가나안 땅이 가뭄이 듭니다. 칠 년의 풍년을 잘 보내요. 그때 어떤 일을 하느냐? 아까 말씀에 나와 있던 것처럼 큰 창고를 지어서 칠 년 동안 다 쓰지 않고 다 곳간에 곡식들을 필요한 것만 먹고 다 모아드립니다. 그러니까 칠 년의 흉년을 준비하는데, 그럼 칠 년의 흉년을 어떻게 보내느냐? 애굽과 그 지역의 가나안 지역, 인근 지역의 사람들이 가뭄으로 인해서 먹을 것이 없어요. 근데 애굽에는 곡식이 있다더라. 애굽의 곡식을 서로서로 사러 옵니다. 이 요셉에게 예언하신 이 메시지를 통해서 그 메시지가 모든 사람을 살리는 양식, 앞날을 예언해주는 하나님의 뜻을 예언하는 그런 메시지로 꿈으로 잘 받았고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우연인지 필연인지 알 수는 없지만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요셉을 팔아넘겼던 형들, 베냐민을 제외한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와요. 왜 그 형들이 왔을까? 요셉과 대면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지만 성경은 몇 가지 이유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장거리 여행, 가나안 땅에서부터 요셉이 있는 그 애굽까지 거리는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 사백 킬로미터를 우리는 차를 타고 가면 한 다섯 시간이면 가요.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 근데 맨날 며칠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걸어서 걸어서 하룻밤 묵고 이틀만 묵고 계속 그 과정을 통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맹수의 위협도 받을 수 있고 또 강도의 위협도 받을 수 있으니까 함께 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많은 양을 구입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일 인당 곡물을 구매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제한을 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가야 됐을 거예요. 근데 형들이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고 요셉은 형들을 알아봅니다. 근데 왜 형들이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을까? 이 생각 속에 요셉은 죽었다. 어떻게 애굽에서 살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못 알아보고 돌아갑니다. 두 번째, 곡식을 사러 왔을 때 자신의 정체를 밝혀요. 그리고 파라오에게 가족 소개를 해요.
그 얘기는 파라오에게 요셉이 인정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십칠 장에 있는 내용을 요약해서 딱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요약한 내용 중에서 나와 있진 않지만 삼십칠 장에 보면 베냐민을 보고 기뻐서 웁니다. 사랑하는 동생, 나의 동생을 보며 웁니다. 그게 보고 싶은 동생. 그리고 형들에게 화해를 요청하고 서로 용서를 구하며 그렇게 회복하는 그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근데 본문은 기록하지 않았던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베푸신 복의 관점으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이것을 스데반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을 종으로 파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환난을 구해내신 것도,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신 것도, 꿈을 해석하게 하신 것도 바로 요셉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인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같이 민족이 많아지게 할 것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이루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애굽 땅으로 이주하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야곱이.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장 삼 절 함께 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 곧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라. 이집트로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거기에서 너희 자손들을 큰 나라로 만들어 줄 것이다. 사 절입니다. 나도 너와 함께 이집트로 갈 것이며 너를 다시 이집트에서 나오게 할 것이다. 내가 숨질 때에는 요셉이 직접 네 눈을 감겨 줄 것이다.
자, 이 말씀을 어디서 들었습니까? 그리고 이 말씀의 역사가 어디서 성취되었습니까? 애굽 땅에서 성취되었고 약속의 땅에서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가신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지난주 말씀을 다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요셉이 아니죠. 스데반이 어떻게 공회에 잡혀갑니까? 예수가 성전을 헐겠다, 그리고 규례를 고치겠다 라는 그 죄목을 거짓 증인들을 통해서 공회에 잡혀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그들이 생각한 성전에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임재는 약속의 사람들이 있느냐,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백성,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이 함께하는 곳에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에만 임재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은 바로 하나님이 언약하신 그 언약의 백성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하나님은 세상 모든 만물의 통치자가 되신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무슨 얘기냐? 어디서나 다 존재하신다. 이곳에도 존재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도 존재하시고 모든 것 가운데 존재하신 하나님이다. 스데반은 이것을 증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야곱의 모든 가족들이 다 이주를 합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 열두 족장, 족장들이 이 땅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야곱에게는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 직접 눈을 감게 해줍니다. 또 이곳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창세기 말씀에는 뭐가 있냐면 어, 야곱이 그 아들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줘요. 이야기를 해줘요. 축복의 기도를 해줘요. 그 내용 그대로 야곱의 열두 아들이 그렇게 다 쓰임받고 그 족속이, 그 족장을 통해서 그 족속이 그대로 그렇게 그런 인생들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성취가 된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틀린 것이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예표합니다. 어떻게 예표하느냐? 형들이 요셉을 시기했어요. 이 시기한 사람은 누굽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음모를 꾸며서 거짓 증언을 사서 예수님을 그렇게 했잖아요. 종교 지도자들이.
요셉은 누굽니까? 어, 유대인 지도자들이 시기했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그리스도인들, 사도들, 일곱 집사들, 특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스데반 집사, 끝까지 믿음을 지켰어요. 요셉은 이집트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습니다. 야곱의 가족들은 약속의 땅에 있었지만 기근을 통해서 이집트로 이주를 합니다. 근데 다시 돌아오게 합니다. 큰 민족이 되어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창세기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요셉이 받은 복은 무엇일까요? 십 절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십일 절에 모든 어려움에서 때마다 구해 주셨습니다. 이때 사용된 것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께 주신 그 지혜, 그 지혜로 말미암아 무슨 복을 받았느냐? 형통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 복은 예루살렘이 아닌 이집트에서, 이집트에서 백성이, 많은 백성들이 번성하게 되고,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모세 이야기를 할 것인데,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취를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그냥 요셉의 이야기만 딱 들으면 왜 이 말씀을 했을까 모를 수 있지만, 요셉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축복된 백성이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깨끗한 심령을 가진 자들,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로서, 가난한 마음을 가진 자로서 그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깨끗한 심령을 가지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가 생활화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생각도 언어도 행동도 바뀌어집니다. 그럼 환경도 바뀌고 삶도 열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가 생활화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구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지만 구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간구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 도우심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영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이건 내가 할 일이야. 하나님이 하실 일은 아니야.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감동을 따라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지혜를 순간순간 주시면 그 지혜를 가지고 사용해야 됩니다. 발바닥으로 밟아야 되고 움직여야 됩니다. 지혜를 주셨는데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아무것도 펼쳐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열려진 곳이 없습니다. 그 지혜로 한 단어로 하나의 메시지를 붙잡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래야만 열려지게 됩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기 전, 무슨 일을 만나도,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미리미리 기도하고 받은 지혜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기도하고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그런 감동도 주시고 하라는 그런 감동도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셨고 우리를 지켜주신 것이 바로 형통한 삶, 형통의 비밀을 깨닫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바로 뭡니까? 기도하는 일, 말씀 보는 일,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자의 모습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비밀을 깨달아. 형통의 비밀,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까 우리는 언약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택함받은 자입니다. 그러한 자가 이 땅의 삶의 가치가 땅에 있을까요? 하늘에 있을까요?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의심치 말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조금도 의심치 말고 받으십시오. 받으시면 하나님이 더 좋은 것들로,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것들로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고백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얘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형통의 비밀을 깨닫는 자의 모습인 거예요.
그 모습을 깨닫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